안녕하세요. 오늘의 이슈 브런치 시작합니다. 어제 국내 증시가 역사상 최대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코스피가 팔 점 칠칠 퍼센트, 코스닥이 십일 점 삼 퍼센트 폭락하면서 이날 국내 증시 시가총액만 이백삼십오조 원이 날아갔는데요. 미국의 경제 침체, 에이아이 거품론, 중동 지역 정세 불안 등 여러 가지가 원인으로 꼽히면서 아시아와 미국 증시도 함께 급락했습니다. 이에 정부는 경계심을 갖고 이십사 시간 모니터링하며 필요시 contingency plan에 따라 대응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배드민턴 여제 안세영 선수가 이십팔 년 만에 여자 단식에서 금메달을 차지했습니다. 안세영은 세계 구 위 허빙자오의 추격을 허용하지 않으며 이 대 영으로 게임을 마쳤습니다. 한국 배드민턴의 올림픽 단식 종목 우승은 남녀를 통틀어 천구백구십육 애틀랜타 대회 방수현 이후 역대 두 번째이자 이십팔 년 만에 쾌거입니다. 한편 안세영은 금메달을 딴 직후 배드민턴 대표팀에 대한 작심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이후 논란이 커지자 안세영은 개인 소셜미디어 계정에서 선수 보호에 대한 이야기라면서 은퇴로 곡해하지 말아달라는 추가 입장을 밝혔습니다.
임시국회 첫날인 어제 오일, 이른바 노란봉투법이 야당 주도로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표결에 불참한 국민의힘은 대통령에게 거부권 행사를 건의했습니다. 한편 이정식 고용노동부 장관은 국민의 어려움과 노사관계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이 예견됨에도 이를 외면하는 개정안에 결코 동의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전국의 역대급 폭염이 지속됨에 따라 행정안전부는 열일곱 개 시도에 현장상황관리관을 파견해 폭염 대처 상황을 긴급 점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십팔 년 자연재난에 폭염이 포함된 이래 폭염 때문에 현장상황관리관을 파견하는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현재 전국 백팔십삼 개 폭염특보구역 가운데 백팔십이 개 구역에서 폭염특보가 발효 중이고 온열질환자는 사망자 열네 명을 포함해 천육백구십 명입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최고 체감 온도가 삼십오 도 내외로 올라 매우 무덥겠고 열대야가 지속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경북 포항 호미반도의 해양보호구역이 동해안 최대 규모로 확대됩니다. 해양수산부는 해양보호생물인 개바다말과 새우말 등이 서식하는 이 지역을 기존 영 점 이오 제곱킬로미터에서 칠십일 점 칠 제곱킬로미터로 확대 지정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국내 해양보호구역은 총 서른일곱 곳이 됩니다. 강도형 해양수산부 장관은 경북 포항 호미반도 일원의 우수한 생태자원을 체계적으로 보전관리하여 지역 주민과 국민들이 그 가치를 체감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